안녕하세요, 코인원입니다. 지금 영상 찍는 시간 2024년 11월 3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점심시간 끝나고 12시 42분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도 이 구독과 좋아요 안 해줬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만약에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댓글로 저 응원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응원해주시면 제가 힘도 나고요. 근데 지금 봉코인을 제가 분석하려고 하는데, 네, 오늘 분석할 코인은 봉코인이에요. 봉코인이 최근에 상승장 후에 너무 분위기가 안 좋아가지고 오늘도 암울한 이야기가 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근데 아무래도 대응 방안이 중요하죠. 대응 방안이. 그리고 여러분 대응 방안이 중요하니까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만약에 대응을 하지 못하면 이 알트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알트장은 지금 뭐가 오르고 어떤 건 내리고 지금 어디로 거래량이 완전히요. 거래량도 막 지금 막 특정 알트코인에 몰리면서 흡수를 해버리는 그런 현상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대응 방안이 누구보다 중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 봉크코인 홀더분들은. 그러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제가 0.06에서 이제 0.064를 봐야 된다고 했어요. 이게 바닥이고 여기를 뚫어내면 이제 상승장으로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근데 지금 현재 이미 0.06을 타고 내려왔죠. 이미 0.06을 뚫었기 때문에 지금 점점 하락세로 변환이 되면서 지금 다우이론적으로 봐도 지금 계속 고점이랑 그리고 저점이 낮아지는 지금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이게 점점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누가 봐도 지금 하락세다. 이건 누가 봐도 하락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0.06을 뚫어내면서 지금 완전히 봉코인은 하락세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0.064를 뚫어야지, 그래야지 여기를 뚫어내야지, 그래야지 봉코인이 아무래도 강세로 갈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은 이 EMA 선을 보셔도 이제 좀 높아진 것 같아요. 상승 돌파가. 지금 단기 저항선이 어딨냐. 지금 0.065예요. 그러면서 지금 바닥이 0.058로 바뀌면서 지금 오히려 여기는 올라가고 여기는 내려가는 지금 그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 뭐 언제나 그렇죠. 지지선은 언제나 바뀌죠. 근데 문제는 지지선이 너무 상승을 했다. 그래가지고 반등이 나오려면 진짜 엄청난 호재가 아닌 이상 봉코인은 지금 상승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또 악재가 있는 게 비트코인이 아무래도 가격이 좀 내렸다 보니까 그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알트코인들도 좀 상승에 문제가 생기는 그런 브레이크 밟는 상황이 지금 되고 있고요. 여기 리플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리플 거래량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비트코인의 10배가 넘어요. 10배가. 지금 리플로 모이면서 아무래도 리플이 호재가 많았잖아요. 리플로 모이면서 지금 거래량을 흡수하면서 봉코인은 조금 지금 무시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 봉코인의 전망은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 게 좀 암울합니다. 지금 사실은. 그래서 다른 유튜버들은 가격 오른다, 가격 오른다고 영상 찍기 좋아요. 왜냐면 제가 만약에 봉코인이 1년 동안 만약에 안 오르잖아요. 그럼 그냥 1년 동안 그냥 이 1년 동안 횡보한다고 말만 하면 돼요. 그럼 언제 오르면 그때 제 말이 맞았죠? 이렇게 찍으면 되는데 저는 그렇게는 영상을 못 찍겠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돈을 많이 버셨으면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대응 방안이랑 타점 오늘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말씀을 드린 게 0.058이 바닥이라고 했어요. 지금 여기 지지선이 지금 깔려 있는데 여기를 내려가면은 그럼 완전한 markdown 단계에 들어가게 돼요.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와이코프 이론, 와이코프로 설명을 해드렸었죠. 와이코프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지금 차트를 이렇게 갖고 오면요. 지금 와이코프 거의 차트 모양이 똑같은 걸 보실 수 있죠. 네, 여기랑 여기랑 똑같고요. 지금 여기랑 여기랑 똑같고 지금 계속 하락을 하는, 결국에는 하락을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차트가 완전히 똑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는 어느 구간에 있냐? 일단 제가 어제가 전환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제가 전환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 전환점에서 지금 0.06을 지금 뚫어내면서 지금 밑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와이코프 이론이 거의 90% 맞고 있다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현재 와이코프 methodology를 확정 지은 상태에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 차트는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죠. 누가 봐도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지금 어느 단계냐? 지금 여기 markdown 단계, 상승했다 내려가는 markdown 단계에 우리가 지금 들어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항 테스트를 보시면요. 와이코프 이론에서 지금 현재 0.061 부근에서 상승을 하려고 해도 그 상승 시도가 매번 저항을 받고 하락으로 전환되고 있어요. 하락이 되고 있는데 지금 뭐 0.1이 어디냐? 여기잖아요. 여기 지금 여기 올라가려고 하면 계속 여기 올라가려고 하면 계속 매도 압력으로 지금 가격 계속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저항 테스트에서도 지금 매도권으로 좀 몰리는 분위기고요. 지금 거래량도 하락을 하고 있어요. 거래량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거래량이 누가 봐도 떨어지고 있죠. 누가 봐도 거래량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떨어지고 있는데도 계속적인 하락 움직임이 나타나요. 이건 좋지 않은 분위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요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수요가 부족해가지고 가격이 내려가는 그런 매도 압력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음을 알 수 있겠고요. 그리고 사람들의 심리적으로 봐도 봉코인이 오르지 않으니까, 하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리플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올랐죠. 신고점을 찍었는데요. 그거 이외에도 뭐 이렇게 보면 오르는 코인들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런 심리적인 것 때문에 홀딩을 하기보다는 팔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는 그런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와이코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이거는 markdown MD, 그러니까 하락 단계의 특징인데요. 재축적, reaccumulation, 이 재축적의 가능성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지금 가격이 현재 580을 바닥으로 제가 되고 있다고 했죠? 0.058로 지금 바닥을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 가격이 안정돼 가지고 박스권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그러면 하락폭이 제한된 상태에서 거래량 증가가 갑자기 나타난다. 그럴 때는 고래들이 더 떨어뜨리기 싫어. 난 여기서 계속 물량을 매집할 거야. 왜? 11월 15일에 봉크마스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박스권이 형성되면서 만약에 여기 가격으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계속 매수가 있다. 거래량 증가가 조금씩 조금씩 나타난다. 그랬을 때는 뭐다? 고래들이 그냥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 여기서 횡보를 억지로 만들어내고 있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게 RSI도 보면은 과매도도 아니고 과매수도 아니고 좀 고래들이 축적하기엔 좋은 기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와이코프에서 이 축적이론이에요. 축적이론. 지금 여기서 PS라고 하죠. 이게 Preliminary Support라고 해가지고 이게 예비 지지인데요. 최근 여기 저점에서 강한 반등이 없이 하락이 멈추는 모습이 보인다. 하락을 계속 원래 해야 되잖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라면 무조건 하락을 계속 해야 되는데, 근데 만약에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듯이 박스권이 이렇게 생기면, 이렇게 박스권이 생기면, 지지선이 생기면 이게 얼마라고? 0.058에서 만약에 지지선이 강하게 형성이 된다면 그러면은 이 pre-accumulation에서 이제 PS라고 할 수 있죠. PS. 고래들이 가격이 떨어지지 않게 막는 거예요. 너무 떨어져도 자기들이 손해를 보니까. 그래가지고 PS 단계로 볼 수 있겠고요. 그 이후에 만약에 가격이 갑자기 그 이후에 떨어지는, 여기를 지지하다가 떨어지는, 올랐다가 이게 지지를 하다가 갑자기 올라요. 그러다가 떨어진다. 그럴 경우에는 SC, Selling Climax를 볼 수 있어요. Selling Climax. 그 다음에 오토매틱 랠리라고 하죠. 오토매틱 랠리가 나타나게 되면은 새로운 축적 사이클의 가능성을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되냐? 축적이 이렇게 장기간 동안 지속이 되다가 그 이후에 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으로 봤을 때 만약에 지금 이 축적 단계로 간다고 해도 여러분은 짧게는 한 달, 짧게는 한 달, 그리고 길게는 두 달을 보셔야 돼요. 지금 사이클대로라면. 왜냐면은 지금 11월 초부터 지금 차트를 보시면 지금 한 달 동안 이랬거든요. 지금 한 달 동안 이랬기 때문에 이런 똑같은 모양의 차트가 생기려면 한 달에서 두 달은 기다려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봉코인은 사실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암울한 상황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RSI는 아까 전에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RSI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스킵을 하고요. 제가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건 지금 봉크코인은 지금 이 와이코프 사이클에서 지금 markdown 단계, 하락 단계가 지금 진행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축적 가능성, 이 축적 가능성도 제가 염두를 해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계속 6점, 계속 0.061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내려가고 있고 지금 0.058에서 지금 바닥을 만들어 가지고 계속 여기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지지선에서의 움직임이 향후 방향성을 결정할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가 지금 이 PS 단계랑 AR 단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단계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단계가 차례대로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미 나타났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만약에 지금 지지선을 버텨내면서 올라간다. 지지선을 버티면서 만약에 갑자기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면은 이건 재축적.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PS 단계로 보셔야 돼요. 만약에 그리고 SC는 어떻게 볼 수 있냐. 만약에 0.058을 여기서 지지를 해요. 여기서 지지를 하고 올라가요. 그럼 PS야. 근데 0.058에서 올라갔다가 갑자기 떨어져. 갑자기 떨어지면 그건 SC 단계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러분. 근데 만약에 지금 가격이 0.61을 돌파하고 여기서 갑자기 안정이 돼요. 여기서 갑자기 안정이 돼. 그러면 AR 단계. 이런 식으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봉코인은 지금 내려갈 거예요. 봉코인은 내려갈 건데 지금 시장 분위기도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봉코인은 계속 하락이 예정이 돼 있고요. 만약에 봉코인 여기서 반등을 한다고 하더라도 떨어지는 그런 차트적 분석이 지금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봉코인이 그래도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한 달, 두 달, 한 달, 두 달 정도 기다리면은 다시 상승세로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봉크는 지금 단기적인 관망으로 봤을 때는 하락이다. 하지만 이걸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이다. 이렇게 오늘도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계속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터닝 포인트는 오늘은 0.058이 되겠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AR 단계로 가는 거는 0.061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봉코인은 뭐 오늘 호재나 뭐 이런 것도 딱히 봉크마스 빼고는 없어가지고 영상 여기서 마치려고 하는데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단기적으로는 하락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여기 가격이 하락하는 심리적 이유 중 하나가 뭐라고 했죠? 아무래도 이렇게 다른 코인으로 오르는 코인들을 보고 배가 아파가지고 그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alt 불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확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 이 히든 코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히든 코인이 뭐냐? 자, 히든 코인은 제가 이제 코인호거래 소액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10배 상승 예상이고요. 제가 와이코프 이론에서 그 횡보가 뭐라고 했어요? 횡보가. 횡보가 축적 단계라고 했잖아요. 축적 단계. Accumulation이라고 했잖아요. 결국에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는 매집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코인도 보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매집을 해왔는데요. 이게 돈을 써가면서 위아래로 세력이 매집을 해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거래량도 보시면 중간중간 엄청나게 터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축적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그 시기도 중요하고 차트도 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게 얼마 동안 축적을 해왔냐? 3년 동안, 3년 동안 매집을 해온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긴 기간 동안 세력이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매집을 해온 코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점은 지금 대시세전에 나오는 대량 거래량 동반 추세 돌파가 일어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거래량을 보시면 갑자기 팍 터졌어요. 제가 아까 전에 와이코프 이론에 대해서 설명할 때도 갑자기 상승을 하려면은 갑자기 횡보를 하다가 거래량이 뒷받침해줘야 된다. 거래량이 뒷받침해줘야 된다. 제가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것도 보면은 축적 단계에서 갑자기 이렇게 추세를 돌파하면서 세력이 가격을 올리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3년, 이 3년이라는 이 시간도 중요하고요. 이런 기회비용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 지금 이렇게 들어가셔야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이거는 단기간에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단기간에 10배 상승을 먹을 수가 있는 건데 이렇게 기간이 중요해요. 이렇게 기간이 중요한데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이거는 지금 상승세로 다시 갈아타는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봉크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장기적으로는 좋아요. 장기적으로는 좋은데 단기적으로는 뭐다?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봉코인이 어차피 떨어지고 횡보를 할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일 때 이런 코인 하나 잡고 들어가시는 거 정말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계속 이번에 밈에서도 계속 트렌드, 밈코인도 그렇고 지금 트렌드에 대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다음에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제 밈코인 순환 이론에 의해서, 자금 순환 이론에 의해서 다른 테마로 돈이 옮긴다고 했잖아요. 리플이 끝나고 나서 옮길 가능성이 매우 큰 코인, 그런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히든 코인입니다. 이름을 가려놨기 때문에 제가 이걸 히든 코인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게 마지막으로 여러분 진짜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으로 1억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소액으로 충분히 만드실 수 있고 10배 상승 예상 코인입니다. 자, 그럼 이 코인 어떻게 신청을 하냐? 이 코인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여기 010-7523-5849, 제 번호 여기 010-7523-5849로 간단하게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로 두 글자, 딱 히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해당 코인을 모두에게 보내드립니다. 근데 당연히 코인 이름을 보내드려요. 코인 이름도 보내드리는데 이 하나만 보내주냐? 그건 절대 아니고요. 코인 이름은 당연히 발송을 해드리고 어떤 걸 사셔야 되는지 알아야 되니까 매수 타점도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해드리고 이게 왜 오르는지 재료, 핵심 재료까지 네 가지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세력이 올리는 타이밍, 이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고 여러분 기회비용도 중요하고 뭐라고 말씀드렸죠? 타이밍 중요하고 기회비용 중요하고 그리고 장기냐 아니면 단기냐 이것도 정말 이런 걸 다 고려를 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본코인이 막 물리셨다 하시면은 그 여러분들 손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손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이걸로 다른 코인에 들어가가지고 팔고, 그리고 본코인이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으니까 다시 들어와서 팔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손절이라는 이거 하나만 보신다면은 결국엔 손이 안 가게 돼요. 여러분 행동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시면서 수익을 챙겨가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 다 신청하는 방법은 010-7523-5849, 010-7523-5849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그러면은 해당 코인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이 봉코인 대해서 이 화이코프 이론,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우리는 지금 여기 PS 단계에 있냐, SC 단계에 있냐, 하면 AR 단계에 있냐, 지지선이 지금 정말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여기는 얼마다? 0.058이다. 여기는 얼마다? 0.061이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게 필요하시면 스크린샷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봉크코인 분석은 여기까지로 하겠고요. 여러분 정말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셨으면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지금 비록 이렇게 리플 때문에, 리플의 거래량이 이렇게 몰렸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 흡수를 하고 있고, 비트코인이 지금 잠시 내렸기 때문에 지금 좀 암울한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봉코인도 결국에 하락세로 지금 확정이 된 와이코프 차트에 확정이 된 그런 상태인데요. 여러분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응 방안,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지지선, 그리고 이 와이코프 이론, 이거를 통해 가지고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코인호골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